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프로젝트는 CAMP 네트워크입니다. 어, 썸네일은 이제 삼 분만 투자하면 삼백만 원 airdrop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일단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게, 시간 투자만 하면 된다는 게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의 노력한 대비에 따라서 어, airdrop은 항상 어, 차등 분배되기 때문에 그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 들어오셔야 영상 이후 내용이라든지 여러분들 궁금한 점 어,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airdrop 작업이 처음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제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코린이 전용 기본 가이드 있습니다. 여기 어, 보시면요, airdrop 관련된 어, 제 내용들이 쭉 있는데, 일단 먼저 이 영상부터 보고 진행하시면 왜 airdrop을 작업을 진행하는지, 어떤 부분을 우리가 주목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어, 프로젝트들은 이미 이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무시하셔도 되고, 왜 하는지만 앞부분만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CAMP 같은 경우에는요, 에이아이와 아이피에 특화된 레이어 원 프로젝트입니다. 요즘에 에이아이가 핫하고 또한 아이피 관련된 데이터, 어, 수익에 관련된 공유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죠. 어, 그래서 유저 데이터를 on-chain 아이피로 등록시키고 그에 따라서 수익화를 지원하는 데의 특징이라 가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는 삼천만 달러나 투자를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보시면요, 우리가 딱, 어, airdrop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입문자용으로 꽉 굉장히 좋은, 좋은, 어, 퀘스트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딱 그냥, 어, 퀘스트의 페이지가 있는데 그 페이지를 통해서 성냥개비라는 것을 모으면 되고요. 그 외에도 트위터 yapping을 통해서 보상을 매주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yapping이라는 게 뭐냐? 제가 바로 이전에 영상 올려드렸던 이 카이토, 어, 관련된, 어, airdrop 작업 영상에, 어, 관련된 메커니즘, 어떻게 yapping을 얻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것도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어, CAMP 관련된 트위터 게시글을 양질의 글을 올리면은, 어, 카이토와 연계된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그에 따라서, 어, 보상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 봐야 될 거는 testnet 퀘스트는 무조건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해서 트위터 yapping을 해주시면은 CAMP 관련돼서 airdrop 작업, 어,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를 드리기 전에, 어, 일단 조만간 이 캠프체인의 최초 피에프피 엔에프티가 곧 출시될 예정인데, 어, 관련된 이제 whitelist를, 어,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이벤트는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 올려드릴 거니까 꼭 들어오셔야겠죠. 이걸 받아놓고 나중에, 어, 이제 거래가 되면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하셔도 되고 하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투자금 대비해서 굉장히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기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어, 좋은, 어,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이드를 이제 드릴 건데, 이 피에프피 엔에프티가 뭐냐 그러면 공식 블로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트레일헤드라는 이제 이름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CAMP 최초 Trailhead가 곧 출시된다. 컬렉션은 모든 등장인물, 배경, 머리알 하나하나까지 수작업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 뭐 수작업이 뭐 이게 더 높은 가치를 가진다 이건 아닌데, 뭐 자기들이 이렇게 홍보를 하는 데 있어서 수작업을 했다라는 내용을 홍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총 컬렉션은 이천 개, 그리고 최초 어, mint하는 어, 발행량은 천 개, 나머지 이후 천 개는 mainnet 이후에 어, 이벤트를 통해서 뿌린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whitelist로 뿌리게 되면 얼리 액세스라고 되어 있죠. 가격 영 점 영일 이더리움에 어, mint를 하고, 그리고 십구 일 날이니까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음, 영상 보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공지를 이후 내용들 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일반인들은 영 점 영이 이더리움에 구매하게 된다는 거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 내용들 어, 또 추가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설명란에 이제 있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제 퀘스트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지갑 연동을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퀘스트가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제 airdrop 작업을 하다 보면 영문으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 번역은 어, 무조건 필수고요. 보시면 어, 소셜 어, 관련된 퀘스트 있죠. 간단하게 뭐 X 연결한다든지, 그 다음에 소셜 관련돼서 연결하는 거, 트위터에서 팔로우하는 거, 그 다음에 엔에프티를 발행해라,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소셜 연결은 쉬우니까 일단 건너뛰도록 하고요. 뭐 민트하는 것들 이런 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mint를 눌러보시면요, 해당 사이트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minting하는 데 있어서 영 점 영영일 개의 testnet CAMP 토큰이 필요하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 코인 얻기 위해서는 당연히 faucet, 어, 수도꼭지에서 testnet 코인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에서 어, 수도꼭지 사이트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갑 주소 넣고 faucet 하시면 됩니다. 눌러, 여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갑 주소 넣고 faucet 누르면 이렇게 어, transaction이 넘어갔다 라고 적혀 있죠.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이제 돌아와서 아까 minting하는 거 여기서 minting 버튼 누르면 됩니다. 아마도 faucet 받고 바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testnet 토큰 들어오기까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들어와지네요. 그래서 minting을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이제 퀘스트에서 어, 완료가 될 겁니다. 어, 퀘스트 사이트 들어와서 시간 조금 지난 뒤에 에프 오 눌러서 어, 새로 고침했더니 이렇게 자동으로 퀘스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어, 퀘스트 페이지가 굉장히 깔끔한 편인데 빠르고, 어, 이런 부분들이 또, 어, 또 좋은 이미지 얻는데 한몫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뭐 민트 있는데 똑같이 여러분들이 해당 페이지에서 minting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뭐 개수는 어, 지갑당 다섯 개인데 뭐 한 두 개, 세 개 민트 해버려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퀘스트 간단하게 따라가면서 어, 성냥개비를 이렇게 얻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셜 플레이도 디스코드 연결, 뭐 트위터 연결되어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스코어 플레이에서 뭐 예측에 참여하고 무료로 받아라. 보상은 매일 게시된다. 그래서 칠 일 동안 또 연속으로 청구를 하게 되면 두 가지 퀘스트를 어, 바로 클리어가 되겠죠. 칠 일 동안 하게 되면. 그래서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스코어 플레이로 들어오게 됩니다. 지갑 당연히 연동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어, 데일리 리워드라고 적혀 있고 claim daily reward 있죠. 아, 이 부분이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됐고요. 클레임. 어, 사이트 오류가 있는데 어, 해당 방법으로 claim daily reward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퀘스트가 클리어 되겠죠. 그래서 어, 시간이 좀 지난 뒤에 다시 또 해보면 될 것 같고, 방법은 그냥 이 버튼만 누르면 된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뭐 X에서 관련된 거 똑같이 중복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트위터 어느 계정 팔로우하라 이런 부분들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leaderboard user들이 이렇게 포인트를 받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퀘스트는 이렇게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airdrop 작업 입문자분들께는 굉장히 쉬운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야핑 관련돼서 어, 트위터에 이제 게시를 하고 양지를 쓰고 어, 포인트를 받는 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이제 시간 할애에 따라서 다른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보시고 CAMP 네트워크에서 매주 지급해주는 어, 보상들 받아가시면은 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께 일단 안내를 드릴 수 있는 거 안내를 드렸고, 만약에 작업하는 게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면 어, 제가 텔레그램에서 공지를 드릴 거고요. 뭐 이런 데 보면은 어, CAMP 네트워크에서 이제 발행, 어, 만들어지고 있는 프로젝트들에 관련돼서도 어, 플레이 해보고 포인트를 받는 그런 부분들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테이즈캣에서 어, 돌아가셔서 보시면 여기서 뭐 cat을 만들고 그 다음에 뭐 데일리 체크인 같은 부분들 퀘스트를 통해서 어, 플레이 코인 오만 코인을 달성하면 얻을 수 있다. 뭐 육십 개의 catnip을 모아라. 이렇게 있죠. 십 회 체크인 연속 달성 이런 부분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해당 프로젝트들에서 가입해서 게임을 하는 거, 이런 부분들 뭐 방법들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만약에 CAMP 네트워크 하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안내를 드렸고, 어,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자금이 들어가지 않는 프로젝트들은 여러분들이 시간 소모와 노력 대비에 따라서 받게 되기 때문에 어, 그 점을 기억해 주시고 airdrop 작업 같이 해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